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왕방연의 시조 천만 리 머나먼 길에. 단종이 영월로 유배될 때 호송 책임을 맡았던 작가가 호송을 마치고 돌아오면서 안타까움과 죄책감 등의 괴로운 심정을 시냇물에 이입하여 읊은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슬픔의 깊이를 천만리라고 계량화 내지는 수량화하고 흐르는 시냇물과 자기 자신을 동일시, 즉 감정이입이죠, 하여 애절한 작품을 읊어내었다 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조니까 꼴랑 세 줄 볼까요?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 여의 없고 내 마음 둘 데 없이여 냇가에 앉았으니 저 물도 내 안 같아여 울어밤길 예놓다. 자, 볼까요? 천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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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만리. 자, 천만리 정서의 깊이를 계량화 내지는 수량화한 표현이다. 머나먼 길에, 머나먼 길. 자, 요거는 우리가 아까 잠깐 얘기했어요. 그죠? 그거 생각하면 돼요. 뭐야? 영월 땅이에요. 왜냐면, 아, 이게 왜 영월이냐고요? 단종이 영월로 유배를 갔거든요. 고운님 단종이고요. 여의 없고 여희다, 여의다, 이별하다, 헤어지다. 이별하고까지 묶으면은 시적 상황 제시해주고 있죠. 죄인을 호송하는 관리로 수양대군의 명령을 따라 단종을 영월에 두고 돌아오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 둘 데 없어. 내 마음, 뭐 누구의 마음? 그렇죠. 왕씨 아저씨의 마음. 자, 임과의 이별에 대한 슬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임을 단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둘 데 없어 내가에 앉았으니 내가, 자, 임과 헤어져서 망연자실하는 공간이다. 그래서 슬픔의 깊이를 더하는 공간이다 라고 본다면, 자, 물가에 앉았어요. 냇가에 앉았어. 저 물도 냇물도, 자, 감정이입의 대상이다. 왜 감정이입의 대상인데? 그건 이것 때문이에요. 내 안 같아요. 그러면 내 안이 뭐냐? 내 마음이야. 그러니까 물과 내 마음이 같다는 거야. 그래서 뭐 했어요? 울면서 내 마음이 슬픔이죠. 그죠? 밤길 예놓다, 예놓다. 기본형은 예다, 내다야, 내다. 내다, 있다, 계시다, 지나다, 흐르다. 흘러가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형시고요. 평시조이다. 그 다음에 연군가이다. 애상할 때 애상은 슬픔이라고 보시면 돼요. 감상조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조는 그래서 애상적 어조, 시냇물이 되겠네요. 주제는요, 임금과 이별한 비통한 심정이다. 임금을 이별한 애절한 마음이다. 뭐 이 말이나 저 말이나 저 말이나 이 말이나. 자, 물, 감정이입이죠. 화자의 심정을 투영하고 있다. 감정이입이 뭐냐고요? 조금 어렵게 갈까요? 쓸데없이. 자, 별거 없습니다. 요 부분 이렇게 볼까요? 인간이 대상에게 자신의 감정을 이입하고 공감함으로써 아름다움이 성립되고 예술이 예술로 된다는 입장. 그래서 심리학적으로 분석하고 미의 근원을 규명하려고 했다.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감정이입이죠. 감정이입이란 화자의 감정을 특정 대상, 자연물도 되고 인공물도 되는데 주로 이제 자연물에서 많이 쓰죠. 투사하거나 감정을 대, 자신에게 이입, 자, 화자의 감정을 대상에게 이입하는 경우도 감정이입이고요. 대상의 감정을 자신에게 이입하는 것도 감정이입이라고 봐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동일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기법을 의미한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우리는 흔히 화자의 감정을 대상에 이입하는 것으로만 알고 있으나 사실은 대상의 감정을 화자에게 이입하는 것도 감정이입이다. 체크합시다. 저 물도 물도 내 안, 안이 뭐랬죠? 마음 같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밤길을 울면서 흐르는구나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요거 내 물과 그 다음에 내 마음 울다. 자, 감정의 직접적인 표출을 자제했던 조선시대 사대부들은 자신의 감정을 객관화한다는 것은요, 삼자화, 즉 물이라고 표현하는 것처럼요. 자, 감정이입의 방법을 사용했는데 이 작품에서는 무심히 흘러가는 시냇물에 자신의 감정을 이입하여 표현하였다. 일단 내 마음이 뭐야? 내 마음은 슬퍼. 근데 그 슬픔을 뭐처럼? 누구에게? 물. 어, 물이 졸졸졸 흘러가는 소리가 마치 우는 것 같아. 흘러가. 이렇게 내 마음을 물에다가 이입했다. 자연물의 화자의 감정을 이입하여 표현하고 있고요. 청각적 이미지, 울다를 통해서 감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정서를 계량화해야 하는가 뭔지 알겠죠? 화자의 심정을 부각하고 있다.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 여의없고. 자, 여기서 임과 헤어져 슬퍼하는 심정을 천만리라고 하는 뭘 통해서? 거리감을 통해서 극대화했다. 이게 극, 거리감을 심리적 거리감이라고 하죠, 우리가. 왜냐면 이거 진짜 천만리를 줄자로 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죠? 심리적 거리감 내지는 정서적 거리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양과 강원도 영월의 정서적 거리감을 드러낸다 라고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는 왕방연의 시조 천만리 머나먼 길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